적팀에 있던 핵 파티가 아닌 다른 듀오가 또 있었거든? 걔네 파티 사람들이 친추 걸었는데. 라인에 아딘.
어, 어, 이제 본 거야?
아, 우리 끄고 나서 친추가 온 거야, 저거는.
아,
나카노 미쿠는 그냥 핵의심 말라고 오내고.
똥맵 나왔는데? 터지네.
그 우리 어제 마지막에 솜브라 있잖아. 손- 상대 막 한조랑 솜브라 했던 막판. 음, 그 판에 있어. 그 판에 상대 자리야 핵 아나 이래서 삼인큐였고 나머지 어, 바티 솔저 듀오였는데 그 중에 바티가 나한테 진추. 우리 어제 마지막에 못하는 핵 파티 급 해가지고 거기에 긁혀서 왔나 봐. 자기 아니라. 야 위도인데? 바티 겐지. 오 위도 여기.
저기 저기 있네.
여기. 좋았어. 아 나 수면 때문에 꼬라지 마. 위도 여기. 나 이거 찍어줄까 다빈아?
안 돼요.
어, 어, 어.
나 다빈이가 아니구나. 선민이구나.
좀요.
찍어줄까 선민아? 그
형 방패 때문에 안 보여.
왼쪽에 있다 여기.
아 죽겠다.
아야야야야야야야야.
나와야 돼.
배달이요. 위도 오른쪽. 나 상대 머리 찍고 싶은데?
오, 아, 잘 쏜다, 이.
어, 위도 오른쪽.
오. 아, 폭을 잘못 탔어. 아.
왜 나를, 나를 왜 보냐? 그걸 안 보고.
라인
겐지 머리 납작해졌어. 간다. 나 이제 죽음.
나이스.
으이씨,
이거 왼쪽.
나 하나 그 머리 뚫린다.
이거 왼쪽.
나 겐, 나 라인공 다시 참. 이번에도 겐지 머리 한 번 더 뚫어줄게. 이번에 머리 납작해지면은 겐지 이제 아픔 보이나?
오, 납작해졌. 음.
어, 알아서 살아라. 난 모르겠다. 야, 얘네 라, 얘네 화물 안 밀어. 야, 화,
너 갑자기 왼쪽 있어?
아,
야, 화물 나 미는 중. 위도
아, 아, 한 대만 더 맞췄으면. 나이스.
화물 내 거야. 다 절로 가.
우리 다 죽었다.
도망가야지.
아, 겐지 한 대만 더 맞췄으면 내가 이기고 있었어.
그, 그,
어, 나오나?
어,
엄청
어, 우리 팀. 아, 난 팀원이 없다.
아오.
<laughs>
<laughs> 비빌 수 있냐, 이거? 야, 비비는데?
우리 라인 어디까지 가?
둘 잡았어. 비벼줘. 비비면 이겨.
막았는데? 이미가 하는
비비면 이겨. 이게 <laughs> 라인이지.
나이스 계란말이.
점수 영 대 영. 아, 가엔슬 잡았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마지막에 팟지 나오니까 스킨 발데리로 바꿔놓고.
<laughs>
아니다, 이, 이게 더 열받겠다. 발데리는 살짝 고수 느낌 나잖아.
라인은 그런 이미지 가지면 안 돼. 이런 이미지 가져야 돼.
계열받게 생겼네.
예, 열받아야 돼.
끝나는 법이 없지.
라인은, 아, 나도 그 종이로 접은 라인 살걸.
골판지 라인?
어. <laughs> 종이로 접은 라인. 뜻은 통했잖아요? 야, 그 골판지 바, 바스티온이 개웃겨. 그 진짜 종이 날아가는 소리 나. 그 총 쏠 때, 드르륵 쏠 때. <laughs> 그 박스 같은 거 뭔가 튕기는 소리 나. 두두두두두 하면서. 디바도 잘 나왔던데. 그냥 그런 거 보면 가, 갖고 싶긴 해. 근데 뭔가 과금하고 싶진 않아.
맞아, 나 디바로 접은, 디바로 접은 종이? 종이로 접은 디바가 갖고 싶었는데.
바스티온이요?
아니 얘네 뭔데? 지금 라인하르트 한다고 저거 하는 걸?
그럴 수도.
뭐야?
아이쿠.
보이지도 않았는데.
환상핵이잖아.
야, 진짜 핵 아닌데? 거의 방금.
아나요?
갑자기 왜 다 죽어?
당황스럽네, 방금 샷은. 아,
지금 전개모드다. 지금 밀어야 돼. 바스티온 잡아야 돼.
나 힐 되나, 이거 혹시?
힐은 안 될 것 같고 바스티온 잡을 수는 있을 거야.
나이스.
이지. 아, 좀 잡아줄래?
아필, 아필요.
미안.
잡았으면 됐다. 위도 공이다.
생각보다 모이라가 엄청 거슬리네.
그리고
선생님 모이라.
이거 해킹? 이상한데요?
나나 그거 힐 안 준다. 살았네. 선생님 위도.
어,
뭐, 뭐, 형이 내 나눠 받았는데 뭐.
나눠 받고 달려가는 거 봐, 지금. 소름 돋네, 진짜.
우리 판은 난 더 좋은데 마오가이.
우리 트레도 잘한다, 근데.
그래가요?
아니야?
네.
아, 오케이, 알겠어.
<laughs> 나왔다. <laughs>